15톤 덤프 세륜기 통과하는 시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13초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앞바퀴 했고요. 네, 진입하고 빠져나가는 데까지 1분 10초 걸렸습니다. 이걸 사토 운반할 때 세륜기 통과하는 시간 까지 계산을 해서 순성토 운반이나 유형토 운반 뭐 신규로 단가 만들 때 소요되는 시간을 검토를 해 보시면 이것도 큰 나름 물량이 꽤 된다면은 꼭 검토해서 현장 진입, 저쪽 저기 흙 쌓여져 있는 데까지 지금 운반을 하고 있거든요. 그 운반하는 거리에 시간 그러니까 반영을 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